성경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지난주에 이어서 아직도 살펴볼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오늘은 이 본문을 다섯 번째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제가 오 주 전에 이 본문을 첫 번째로 설교하면서 지난 주일까지 계속 일관성 있게 말씀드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신 이 창세기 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본문이 어떻게 장차 등장하게 될 아브라함과 연관이 되는지에 관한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분을 설명드리기 위해 본문을 셈의 계보가 기록된 창세기 십 장과 십일 장과 연관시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함의 잘못으로 인해 가나안과 그의 후손이 저주를 받게 될 것인데 가나안이 받게 되는 이 저주 역시 아브라함과 연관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가나안의 후손이 셈의 종이 된다는 것은 궁극적으로 장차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지배하게 될 것을 암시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지배할 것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주신 약속 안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장차 아브라함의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그리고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아질 것이고 그리고 그 후손들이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물려받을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번성하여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받는다는 말은 곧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의 모든 족속들을 멸하거나 종으로 삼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번성하여 그 수가 차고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무렵에 이미 가나안 땅 안에는 그간 번성한 함의 아들 가나안의 후손들이 정착하여 살고 있었습니다. 그 가나안 땅의 족속들의, 아, 족속들의 명단들이 창세기 십 장과 그리고 창세기 십오 장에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멸망받을 족속들의 명단들을 함의 후손의 계보가 기록되어 있는 창세기 십 장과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장차 주실 땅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과정에서 창세기 십오 장에서 두 번에 걸쳐 이 멸망받게 될 가나안 족속들의 명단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가나안의 모든 족속들이 장차 셈의 후손들, 즉 아브라함의 후손들에 의해 멸망받을 것이라는 것을 미리 염두에 두시고 본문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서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리라 라고 일종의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앞으로 성취하실 일에 대한 이것을 예언적으로 노아를 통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모세와 여호수아 시대를 통해 일부 성취되고 최종적으로는 다윗에 의해 이 창세기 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이 완성 성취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본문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리라 라는 말씀은 무엇보다도 아브라함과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말씀이다라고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일의 끝으로 본문 중에서 아브라함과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한 구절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이십칠 절에 장차 하나님께서 셈의 장막에 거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말 성경에서 이 부분은 마치 야벳이 셈의 장막에 거하는 것처럼 기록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번역이 정확하지 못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따라 살펴보면 이십칠 절에서 셈의 장막에 거하는 그 존재는 야벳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말씀드렸습니다. 아, 이거를 좀 제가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여, 어, 거듭 강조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십칠 절에 대한 히브리 원문 직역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구절과 연관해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셈의 장막에 거하리라 라는 이 말씀이 노아 시대 이후로 어떻게 구약과 신약을 통해 이루어졌으며 그리고 또한 이 말씀이 우리와 어떤 방식으로 연관이 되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당시 하나님께서 최초로 셈을 향해 하나님께서 셈의 장막에 거하리라 라는 말씀을 당시 주셨을 때 이 말씀이 당시 셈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최초로 받게 되는 가장 일차적인 당사자는 셈 본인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 속에는 두 가지 상징적인 의미들이 들어있는데, 저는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셈에게 이 말씀을 주실 때 셈 본인이 이 말씀 속에 있는 두 가지의 상징적 의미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그리고 해석하는 방식으로 받아들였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셈의 장막에 거하리라 라는 이 말씀 속에 담겨있는 두 가지 상징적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첫째로는 셈이라는 단어가 갖는 상징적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장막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리라 라는 말이 갖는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이제 첫 번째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여기서 말하는 셈은 셈 본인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셈은 셈뿐만 아니라 셈을 포함하여 셈의 가족, 셈의 계보, 그리고 장차 이어질 셈의 모든 후손들, 자손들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셈의 장막에 거하신다는 말씀은 단지 셈의 생존 기간 동안에만 하나님께서 그 셈과 함께 하신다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장차 셈의 모든 후손들의 장막에 거하신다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기서 말하는 셈은 셈 한 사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닌 셈과 그의 모든 후손들을 포함한다는 의미에서 일종의 대표성의 원리를 갖고 셈은 셈의 모든 후손들을 나타내는 상징적 의미가 들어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놓쳐서는 안 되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셈이 셈과 그리고 모든 셈의 후손들을 가리킨다고 볼 때에 과연 여기서 말하는 후손이 누구인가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제 이 질문이 너무 바보스럽고 그리고 너무나 뻔한 어, 당연한 질문 같기도 합니다. 아, 셈의 후손이 셈의 후손이지 누구, 아브라함의 후손이지 누구겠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후손이 누구를 가리키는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실 때 무엇을 염두에 두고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기서 말하는 셈은 일차적으로는 셈과 그의 계보와 그리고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킵니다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그분이 마음속에 염두에 두셨던 그분이 생각하는 셈의 혈통은, 셈의 후손은 셈의 혈통과 무관하게 셈의 그 무엇을 따르는 셈 계열에 속한 모든 백성들을 포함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셈의 장막에 거하리라 라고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셈의 혈통과 그 혈통적 후손만을 위해 이 말씀을 하신 것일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장차 셈을 따라 셈과 같이 경건한 계열 안에 들어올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염두에 두시고, 즉 혈통이나 민족이나 나라를 초월하는 그런 의미에서의 셈의 후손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이 본문 안에서는 안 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추론할 이 본문 자체가 갖는 맥락적 근거는 사실 없습니다. 희미합니다, 거의. 그런데 왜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까? 과연 그럴까? 여기서 말하는 셈의 후손들이 혈통을 초월하여, 그리고 좀 더 심하게 말씀드리면 혈통과 무관한 그 후손들을 말하는 것일까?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 안에 포함될 수 있을까? 그렇습니다. 이에 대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대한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은 제가 나중에 창세기 십이 장을 다룰 때에 그때 이제 이 안에 담겨있는 표현과 단어와 문맥을 따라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오늘은 여기서 말하는 내용만 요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누구의 후손입니까? 아브라함은 혈통적으로 셈의 후손입니다. 그 계보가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창세기 십 장, 십일 장, 그리고 십일 장 이십칠 절에 그 셈의 후손을, 후손들을 연결하여 아브라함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셈의 후손, 그리고 데라, 아브라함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당연히 아브라함은 혈통적으로 셈의 후손입니다. 분명 아브라함은 셈의 후손, 즉 혈통적인 셈의 후손으로 태어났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셈의 혈통을 지닌 아브라함을 불러내시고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후손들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변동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점으로 바라봤을 때 전혀 예상치 못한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왜 그것이 제가 놀랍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 십이 장 그 이전까지만 해도 이런 식의 암시가 성경적인 표현으로는 거의 나타나지 않았어요. 예. 이제 어찌 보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창세기 십이 장부터 시작해서 구약 전체와 신약에 걸쳐서 이 사상이 끊임없이 계속 나타나다가 점점점 강해지고 분명해지는데, 그 최초의 나, 그 표현에 나타나는 부분이 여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길로 말하자면 물의 발원지가 됩니다. 우리 한강의 발원지가 저 강원도 어디 산속에서 시작되었듯이, 이 새로운, 새로운 사람들의 존재에 대한 그 새로운 어떤 변동이 여기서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셈의 혈통, 혈통으로 혈통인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그렇다면 그 혈통만이 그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장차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복을 주시면다고 말씀하시면서 말씀하시는 이 후손이 셈의 혈통이 아닌 민족을 초월하고 혈통을 초월하고 국가를 초월하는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분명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후손들, 즉 셈의 후손들이라고 말을 하지만 맥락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이들은 혈통적인 셈의 후손들이 아닙니다. 여기 창세기 십이 장에 등장하는 이 후손들은 이 후손들은 셈의 혈통이나 아브라함의 혈통과는 전혀 무관한, 그 혈통을 갖지 않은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소위 이방인들이라고 말하는 그들입니다. 이 이방인들의 등장이 창세기 십이 장부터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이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계속 말씀하세요. 창세기 십칠 장에서도 말씀하시고 계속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에서 이렇게 장차 세상의 모든 이방 민족을 장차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삼겠다고 십이 장에 비로소 그 변동을 예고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십이 장에 처음 나타난 예고라고 우리가 보아야 하는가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잠시 생각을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셈의 장막에 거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셈은 셈의 후손을 포함하는 상징적 의미에서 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셈의 후손이란 일단 여기까지만의 문맥으로 놓고 볼 때는 일차적으로는 아브라함까지 이르는 셈의 혈통적 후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셈의 혈통적 후손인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새롭게 등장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에게 복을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그 복을 받을 대상은 셈의 혈통이나 아브라함의 혈통을 갖지 않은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 후손은 혈통을 초월하는 후손들이 될 것입니다. 그 후손들은 혈통과 상관없는 후손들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민족이 셈의 혈통, 즉 아브라함의 혈통과 상관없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된다는 말인데, 여러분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된다는 것은 거슬러 올라가면 누구의 자손이 되는 것입니까? 셈의 자손들이 되는 거예요. 예. 셈의 자손과 셈과는 상관없이 아브라함만의 자손이 될 수는 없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자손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그들이 결국 셈에게 속한 셈의 자손들이 된, 된다는 것입니다. 즉 셈의 혈통이 아브라함까지는 혈통적으로 이어졌지만 아브라함 이후 시대부터 장차 아브라함의 혈통, 즉 셈의 혈통은 세상 전체를 향해 확장될 것을 성경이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창세기 구 장 이십칠 절에서 말하는 셈의 후손들, 이들 역시 이런 의미에서, 그래서 제가 자꾸 이 창세기 구 장을 얘기하면서 십일 장과 십이 장을 자꾸 연관시켜 얘기하는 거예요. 결코 분리된 독립적인 내용이 아닙니다. 창세기 구 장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셈의 후손을 말씀하실 때 그 하나님의 마음 속에는 장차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타날 혈통과 무관한 후손들, 그들까지 이미 하나님의 마음속엔 다 들어있는 겁니다. 이것은 저만의 독특한 해석이 아닙니다. 성경을 이렇게 바라보는 해석학적 관점이 존재합니다. 성경을 이렇게 어떤 한 본문을 우리가 볼 때 앞뒤 맥락 다 잘라버리고 그 본문만을 가지고 동, 다른 앞뒤에, 앞뒤와 연관 없이 무관하게 해석하는 거는 굉장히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할 염려도 있고 전체 숲을 못 보니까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우리가 해석할 때 성경이 그 본문이 갖는 전체 맥락과 연관해서 이렇게 전체와 균형 있게 살펴보는 이런 관점을 성경신학적 관점 또는 성경의 유기적 관점, 또 다른 말로 성경을 통일적으로 보는 성경의 통일적 관점이라고 말합니다. 어, 성경 신학적 관점이나 유기적 관점이나 통일적 관점이나 모두 용어는 조금씩 다르지만 궁극적으로 같은 뜻입니다. 성경을 볼 때 한 본문만 딱 떼서 그 부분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다른 본문과 앞으로 성경의 흐름과 역사와 어떤 연관이 맺는지를 과 연관해서 균형 있게 보는 것입니다. 성경을 다소 이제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런 용어를 써서 이런 관점이 있음을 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이제 이런 용어들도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배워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여 말씀드립니다. 이 관점이 저만의 관점이 아닌 성경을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 이해하고 해석하는 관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에 용어를 사용하자면 성경 신학적 관점에서 볼 때 분명 창세기 구 장 이십칠 절에 등장하는 셈은 셈의 혈통적 후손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닌 셈의 혈통을 초월하여 장차 하나님을 믿고 따를 모든 사람들을 함께 포함하는 그런 의미에서 상징적 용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리가 되시죠? 우리는 이 후손을 다른 표현으로 혈통적 후손이 아니면 이 후손은 어떤 후손입니까? 바로 믿음의 후손이라고 말합니다. 이 믿음의 후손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장차 내가 셈의 장막에 거하리라 라고 그 당시 노아 시대에 말씀하실 때 이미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이 구원의 계획 속에는 셈을 따르는 모든 백성을 내가 이 후손으로 삼으리라라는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 있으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알아가는 것을 우리가 해석이라고 부릅니다. 해석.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알겠지만 궁극적으로 성경이 말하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혈통적 후손이 아닌 믿음의 후손들입니다. 이 믿음의 후손들만이 나중에는 유일한 하나님의 백성, 유일한 하나님의 후손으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후손에 대해서 예수님의 오심을 우리에게 알려준 세례자 요한도 역시 이렇게 외쳤습니다. 조금 제가 각색하여 말씀드리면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는 너희는, 여기서 그들이 스스로 생각한다는 건 뭐죠? 혈통적인 것이죠. 네, 혈통적 개념이에요. 그런 너희들은 다 물러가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이 돌덩어리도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생각하는 아브라함이라는 혈통의 장벽을 이미 다 무너뜨리셨다. 근데 여러분, 그게 언제 무너졌습니까? 나중에 신약시대에 그때 무너졌습니까? 아니죠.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이미 그 장벽이 무너진 상태라는 거예요. 그게 놀랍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를 때까지만은, 부를 때, 부르실 때까지만 해도 혈통의 장벽이 무너졌음을 성경 자체가 표현으로는 드러내지 않았지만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 순간부터 이미 그 장벽이 무너졌음이 어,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세상의 모든 민족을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삼으셨다. 그런데 너희는 어찌 아직도 이 사실을 모르느냐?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후손은 오직 믿음으로만 들어오는 후손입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 믿음의 후손이 아담의 후손이며, 이 믿음의 후손이 노아의 후손이고, 이 믿음의 후손이 셈의 후손이며, 이 믿음의 후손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후손이 다윗의 후손이고, 이 믿음의 후손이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이며, 그리고 이 믿음의 후손이 바로 하나님의 후손입니다. 하나님의 후손이란 말이 마음에 여러분 어떤 느낌이 오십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기 육 장 이 절에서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성경을 전체를 바라보는 관점에서 볼 때 이 땅의 신자들이 진정한 아담, 노아, 셈, 다윗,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으로 이어지는 거룩한 계보이고 후손들이에요. 창세기 육 장부터 설교하기 시작해서 지금 창세기 구 장에 이르기까지 제가 쭉 설교를 계속 이어오면서 결코 짧지 않은 시간들이지만 궁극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런 관점, 이런 맥락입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해야만 하고 이 말씀을 들여다봐야 되고 파헤쳐야 되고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분명히 외치고 있는 것이고 분명한 성경적 관점입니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안에 들어온 사람들이 아담으로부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하나님께로 이어지는 진정한 후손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셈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마음속에 그런 계획이 없다가 아브라함을 부를 때 그 계획이 새로 수립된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셈을 부르실 때 그리고 그 이전부터 우리들이 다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영원 전부터 우리 하나님의 가슴 속에 웅장하게 들어있는 그런 의미에서의 셈의 후손들입니다. 그 셈의 후손들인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우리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세상을 지으시기 이전부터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따라 우리를 이 땅에 셈의 후손으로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셈의 장막에 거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다음 주에 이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우리를 장막 삼아 우리 안에 거하게, 거하고 계신 것입니다. 셈의 장막에 거한다는 말이 어떻게 우리 안에 거한다는 말로 이제 받아들여지고 해석될 수 있을까? 이 부분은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설교 서두에서 제가 하나님께서 셈의 장막에 거할 것이다 라는 말씀 속에 두 가지 상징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로 셈이 갖는 후손에 대한 상징성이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 부분에 대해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두 번째 상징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셈의 장막에 거하리라 라고 말씀하실 때 이 셈의 장막은 어떤 상징적 의미를 가졌는가라는 것이죠.
이것이 그냥 일시적으로 주어진 셈에게만 주어진 말씀인가? 아니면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제 행하시고 이루어 가실 어떤 하나님의 역사, 구원과 연관되어 있는 큰 어떤 것을 담고 있는 상징적 의미의 단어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셈의 장막에 거하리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생각하셨던 그 당시의 장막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 그것이 갖는 상징적인 의미는 무엇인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부분이 또한 작업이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이 말씀이 어떻게 구약 전체의 흐름과 그리고 신약을 통해 이루어졌고, 그리고 어떻게 오늘날 우리와 연관돼서 우리가 이 말씀을 해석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 부분에 대하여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셈을 부르시고 그 후손에게 복 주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이미 혈통과 무관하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후손으로 생각하시고 그들을 다 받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신다는 그런 하나님의 길고도 깊은 계획이 있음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진정 저희가 이 말씀을 이런 하나님의 의도대로 잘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면 이것이 저희를 향한 말씀이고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과 위로가 얼마나 크고 위대하고 깊으신가를 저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 말씀이, 이 전파가 들려지는 곳에 그 땅, 이 땅의 백성들이 이런 하나님을 잘 깨, 하나님을 잘 깨닫고 자신의 존재에 대하여 새롭게 인식하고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계획하시고 뜻하신 바가 얼마나 심오하고 깊은가를 알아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경외와 헌신의 마음을 잘 다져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며 위로하시고 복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오늘 이 거룩한 말씀이 읽혀지고 들려지는 모든 가정과 개인들에게 그 은혜가 넘쳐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